안녕하세요, 샤인입니다. 네, 오늘은 이 젬그랩의 이중곡선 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맵은 이 두 마리의 용이 휘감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니타를 사용해서 보석을 야금야금 먹어가면서 생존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보석을 야금야금 먹으면서 살기 위해서는 이 중간에 보이는 벽을 이용해서 최대한 죽지 않고 먹고 빠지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요. 그러면서 공격하는 것도 잊지 말고 팀원들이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주러 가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야금야금 먹고 빠지고 또 나오면은 또 눈치 보다가 피 채우고 또 들어가서 야금 먹고 빠지고 또 저쪽까지 멀리 있다 멀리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또 먹으면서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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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운 좋게 살아기도 하고, 네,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는 원거리 공격 브롤이, 왼쪽에는 근접 브롤을 이용해서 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겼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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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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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그래서 여기서 더욱 놀라우신 거는 제가 같이 한 팀원들이 클랜원들이 아닌 랜덤 큐였던 사실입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랜덤 큐 인원들도 같이 하자고 난리였는지 한번 보실까요? 그럼 렛츠 샤! 자, 이번 경기는 엘프리모, 상대가 엘프리모, 제시, 쉘리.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는 니타를 가운데로 갑니다. 이 벽을 이용해서 먹고 빠지고 있는 것 같아서 먹고 빠지고, 그쵸? 먹고 빠지고. 자, 오른쪽에 니, 그 엘프리모가 다가와서 전 빠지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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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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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셸리가 스타파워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 셸리 궁을 썼을 때 그 얼음 되는 그 현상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미, 곰은 바로바로 설치해주세요. 왜냐면은 곰이 왼쪽에 풀숲에 상대방이 어디 숨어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다 모여있죠? 자, 이렇게 곰이 은근히 신경이 쓰여요. 곰을 뿌려준 것만으로도 그 상대방들은 탄환을 낭비할 수밖에 없어요. 어이구, 자, 지금 죽을 때 보셨죠? 제가 우리 편 쪽으로 다가가서 보석이 최대한 안 뺏기게 했어요. 자, 일단 엘프리모 이쪽에 있는 거 알죠? 어디 있을까? 엘프리모 있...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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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소환해주고, 브록이 갈 수 있게 소환해줬어요. 그리고 셸리 죽이고, 오케이, 나이스 샷! 자, 우리 브록은 지금 보석을 하나도 안 먹기 때문에 지금 계속 엘프리모한테 다가가는 거예요. 괜찮아요. 죽어도 괜찮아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걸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빠져야 돼요. 지금 셸리 지금 눈치 보고 있어요. 저한테 궁을 쓰려고. 어이구, 오케이.
이렇게 엘프리모 뛰었다. 자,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오케이. 딜이 한 방에 잘 뭉치니까, 오케이. 바로 소환해주고. 저러니까 셸리가 구, 공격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궁 쓰려고 준비하고 있죠, 셸리가. 아, 근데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우리 도와줘야 돼. 오케이. 어, 다행이다. 다행히, 다행히 우리 편을 도와줘가지고 저는 희생을 당했지만 보석을 열세 개까지 모을 수가 있었어요. 엘프리모를 죽이면서. 역시 갓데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소환. 나이스 샷. 오케이. 오케이. 제시 보면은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계속 곰이 붙기 때문에. 오케이. 나이스 샷. 후. 자, 이렇게 또 같이 하게 됩니다. 자, 이번 판 불, 포코, 셸리 상대편이고요. 자, 또 가, 저는 가운데를 가고 오른쪽에 브록, 원거리 브록을 가고 왼쪽엔 데릴, 데릴 갑니다. 자, 이렇게 또 약은 먹어주고 빠지고 약은 먹어주고 빠지면서 이게 니타를 게임을 하다 보면은 니타가 은근히 사정거리가 길어요. 그래서 그리고 사정거리도 길고 범위가 이게 넓기 때문에 공격이 은근히 잘 들어가요. 어, 온다, 온다, 불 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주러 갔죠. 백업 갔죠. 아이고, 포코가 위에 있네. 오케이. 그래도 이렇게 때려주고 데릴이 왼쪽에서 이 대 일을 잘해줘가지고 그래도 저희가 잘했어요. 오케이. 불 계속 잘 때리고, 오케이. 계속 계속 때리고 있어요. 어, 셸리 왼쪽으로 왔다. 다 던져주고 어디 있는지 확인하려고 던져주고 이러면은 셸리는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저기다가 탄환을 쓰기 너무 아깝고 백업을 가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계속 때려주고 또 먹을 수 있나? 오케이. 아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좀 무리했다, 무리했다. 하지만 데릴이 눈치를 채고 우리 편 데릴이 눈치를 채고 와줘가지고 다행히도 보석을 많이 뺏기지가 않았어요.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제가 이때 빠졌어야 되는데 불이 두 방에 죽, 나를 죽일 수 있는데. 아, 바로 곰. 곰 준비하고요. 오케이. 어, 어딘가 있겠죠? 아, 깜짝이야. 너무 곰 소환할 거에 신경을 써버렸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코, 오케이. 곰 바로. 낭비, 낭비, 낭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아, 뭐야. 아, auto, auto aim 잘못 눌렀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가때리. 이야, 센스 봐. 이걸 도망가네. 자, 나이스 샷! 또 같이 합시다! 자, 이번 판. 어우, 보셨어요? 어우, 지금 엘프리모하고 타라가 밑에 그 스타 파워를 갖고 있죠. 아, 이번 판 진짜 정말 어려워요. 엘프리모도, 어우, 보세요. 둘, 둘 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일단 제일 조심해야 될 게 타라의 궁을 되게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샷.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못해, 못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직, 아직 괜찮아. 게임 하고 수 있어. 오케이. 데릴 저쪽 안에 들어가 있고요. 저는 계속 먹어줘요. 보석을 야금야금. 그리고 죽지 않게 빠지고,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바로, 바로, 오케이. 무빙 좋았죠? 침착하게 해요. 침착하게. 왼쪽에 엘프리모 있는 거 아셨죠? 자, 오케이. 빠지면서. 아이고. 어떻게 공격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고, 오케이. 오케이. 잘 빠졌다, 잘 빠졌다. 오, 오케이. 어우, 데릴. 오케이, 센스. 잘 도와주었죠? 오케이. 엘프리모, 오른쪽. 오른쪽에 지금 모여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곰 살려주고, 소환해주고, 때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섯 개. 저는 절대 무리하지 말아요. 제가 지금 보석이 여섯 개나 모았기 때문에 쉽게 공격 나가면 안 돼요. 사거리 이용해서 피해주고, 오케이. 어, 아, 그래도 괜찮았다. 좀 밑으로 쭉 피하고, 어우, 무리 안 하게 잘했어요. 피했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게임 뒤집어진다, 뒤집어진다. 오, 피했다. 오케이, 나이스 샷. 오케이, 데릴. 오케이. 가자, 가자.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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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데릴하고 나만 살면 돼. 오케이, 오케이. 소환. 오케이, 나이스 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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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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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어우, 이 판을 이겼어? 나이스 샷. 네, 오늘 이렇게 니타를 이용해서 잼그랩의 이중곡선 맵을 랜덤 큐로 돌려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니타를 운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또 팀원들도 그쪽 가, 다시 하기를 눌러가지고 같이 하게 될 거예요. 자, 한번 보석을 한번 뭐 얻었는지 볼까요? 코인, 브로, 데릴. 나쁘지 않아요. 하, 이제 다음 목표는 오천오백 트로피를 향해서 가는 게 저는 계속 달려가고 있겠습니다. 육천까지 어떻게 가죠? 언제 가죠? 음. 네, 저는 이렇게 삼 대 삼을 쫄깃쫄깃해서 계속 하고 있어요. 자, 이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바이샤!